5월에는 20만 원, 6월에는 50만 원, 그리고 7월에도 80만 원. 사실 이렇게 매달 쓰는 게 바람직하진 않지만 저는 급할 때마다 이 소액대출 상품으로 꾸준히 현금을 마련해왔습니다. 시중에 워낙 많은 소액대출이 있지만 매달 반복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상품은 드물죠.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제가 직접 활용하고 있는 방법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급하신 분들은 설명 다 들을 필요 없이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링크를 눌러 확인하셔도 됩니다. 일반적으로 소액대출 상품은 신용점수나 소득 같은 조건을 바탕으로 심사가 이뤄집니다. 하지만 제가 쓰는 상품은 그런 복잡한 절차 없이 휴대폰 통신사에 가입만 되어 있다면 누구나 가능해요. 고금리나 불법 사금융이 아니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방식은 10,000원 단위의 소액부터 최대 200만 원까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고 필요할 때마다 반복해서 쓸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그렇다면 통신 등급은 어떻게 산정될까요? 휴대폰 요금을 제때 납부했는지, 자동이체 설정을 해뒀는지, 같은 통신사를 얼마나 오래 사용했는지 등 다양한 조건을 종합해 점수가 매겨집니다. 이 등급에 따라 통신사에서 한도를 부여하는데 대부분은 약 200만 원 정도로 책정됩니다. 그리고 이 한도를 현금화할 수 있는 창구가 바로 비상금 플래너입니다. 여기서 궁금해질 수 있죠. 왜 하필 비상금 플래너일까? 사실 통신등급 대출을 다루는 업체는 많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이 업체를 추천하는 이유는 정식 인증을 받은 업체라서 가장 합리적인 이자율, 빠른 처리 속도, 그리고 안전성을 보장하기 때문입니다. 인증된 곳은 의외로 많지 않으니 참고하세요. 신청 절차도 간단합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누르면 비상금 플래너 홈페이지가 열립니다. 페이지 맨 아래에 노란색 카톡 상담 버튼이 있는데 그걸 클릭하면 카카오톡 친구 추가 방법이 안내됩니다. 그대로 진행한 후 채팅창에서 필요한 금액을 말씀하시면 한도를 어떻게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지 구체적인 절차를 안내받게 됩니다. 복잡하지 않으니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사용한 금액은 통신요금 납부 시 함께 청구됩니다. 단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방식은 너무 간단하다 보니 자칫하면 감당하지 못할 만큼 계속 쓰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꼭 필요한 순간 꼭 필요한 금액만 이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통신 등급을 활용해 소액대출을 해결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상황을 잘 고려해서 현명하게 이용하시길 바랍니다.